지난 주간에 어느 공중 화장실에 갔는데 거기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깨끗이 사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굉장히 흐뭇한 미소가 지어지는 문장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보통 그런 데는 침 뱉지 마시오, 쓰레기 버리지 마시오, 담배꽁초 버리지 마시오, 온통 하지 말라는 금지와 부정의 명령들이 적혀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깨끗이 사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긍정의 언어로 표현해 놨죠. 그랬더니 진짜 봤더니 아주 깨끗한 거예요. 보통 우리 화장실 가면 이런 낙서 있잖아요. 신은 죽었다. 니체. 그럼 그 밑에 어떤 사람이 또 적어놔요. 너도 죽는다. 신. <laughs> 그렇죠? 그 밑에 누가 또 적어놔요. 니네 둘 다 죽는다. 청소 아줌마. <laughs> 여러분, 하지 말라는 것으로 사람을 변화시키기 어렵습니다. 금지와 부정의 명령으로, 그 두려움으로, 그 처벌받을까봐, 걸리면 혼날까봐, 이런 마음으로 사람을 변화시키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린아이들이 엄마 아빠도 좋아하지만 할아버지 할머니를 더 좋아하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보통 엄마는 하지 말라는 게 많거든요. 이거 먹지 마라, 저거 먹지 마라, 컴퓨터 좀 그만해라, 스마트폰 좀 그만해라. 온갖 금지와 부정의 명령이 너무 많아요. 근데 할아버지 할머니는 어떻습니까? 그래, 그래, 그래. 오냐, 오냐, 오냐. 해라, 해라. 한참 20 몇 년 전 얘기지만 저희 아이들이 어렸을 때 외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가면 그렇게 좋아했어요. 그 할아버지한테서 커피 먹는 것도 배우고 <laughs> 한 살, 두 살짜리가 커피 가루 막 가지고 장난치다가 입에 쏙 먹어요. 그럼 엄마는 하지 말라고 막 혼내는데 할아버지는 먹어, 먹어, 괜찮아, 괜찮아 그러죠. 긍정해 주는 거죠. 적당한 훈육과 사랑이 담긴 채찍도 필요하지만 정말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것은 우리의 존재 자체를 용납해 주는 것입니다. 받아들여 주는 것입니다. 품어 안아주는 것입니다. 그대로 수용해 주는 것입니다.
나는 그런 위로와 사랑받기를 원하면서 우리는 왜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자녀들을 그토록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혼난다 그렇게 야단치고 금지와 명령 속에 살게 하는 걸까요? 예수님 당시에 사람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예수님께로 나왔습니다. 예수님 한번 만져주심을 바라면서 아마 그의 부모나 그의 조부모였을 가능성이 높지요. 그 예수님 앞으로 데리고 나왔어요. 근데 오늘 13절 말씀에 보면 제자들이 가로막습니다. 믿음이 가장 좋은 사람들 아닙니까? 예수님의 정신과 하나님 나라 복음을 가장 잘 아는 사람들 아닙니까? 제자들이. 근데 그 제자들이 그 사람들이 아이를 데리고 예수님께 오는 모습을 보면서 꾸짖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분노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지 말라는 것입니다. 막아서고 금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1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그 모습을 가만히 주목해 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분노하십니다. 누구에게요? 제자들에게. 어린아이들 데리고 오는 그 부모나 사람들을 보며 꾸짖고 있는 그 제자들을 향하여 주님은 오히려 더 꾸짖고 분노하고 계시는 겁니다. 제자들은 왜 아이들을 막았을까요? 예수님 바쁘고 힘들고 피곤한데 이렇게 와서 너희들 아이들까지도 안수해주고 기도해주시고 안 된다, 어떤 이런 예수님을 위하는 배려의 마음이 있었을지 몰라요. 그러나 더 근본적인 이유는 제자들의 생각과 마음에 가득한 어린아이에 대한 편견이었습니다. 이 편견은 세상의 통념, 가치관을 따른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 나라의 복음, 진리의 말씀이 아니라 세상의 생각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한술 더 떠서 종교적인 율법의 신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런 관점으로 볼 때 어린아이는 완성된 존재가 아니거든요. 미약한 존재입니다. 부족한 존재입니다. 사람 숫자를 셀 때도 세지 않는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으로 대우받지 못하는 그런 존재입니다. 영아 사망률도 매우 높아서 어린아이들이 어릴 때 사망하는 경우가 너무 많았습니다. 여러분, 그런저런 이유 때문에 제자들은 이 어린아이라는 존재가 예수님께 나오는 것을 성가시게 여긴 겁니다. 불편하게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막아섰습니다. 그리고 그 데리고 오는 사람들을 나무라고 꾸짖고 분노했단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도리어 그 제자들을 보면서 꾸짖으십니다. 왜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너희가 막고 있느냐? 모든 부정과 차별과 금지의 편견의 벽을 허물어뜨리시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 말씀하시죠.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어린아이도 예수님께로 올 수 있도록 그 문을 활짝 열어주신 분입니다. 장애인도, 여성도, 가난한 자도, 세리도, 창기들도 내게로 오도록 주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아라. 주님의 이러한 수용해 주시는 사랑, 모든 길을 활짝 열어주시는 주님의 이 놀라운 마음, 그 초청이 오늘 우리에게도 활짝 열려 있는 것 아닙니까? 주님 우리 모두에게 주님께로 나아오라 부르십니다. 초청해 주십니다. 어린아이도 어른들도 병에 걸린 자도 장애가 있는 자도 누구든지 나에게 오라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인생들 다 내게로 오라고 주님은 부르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 주님의 품에 안긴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 어린아이들도 자녀들도 반쪽짜리 인생이 아니라 성가시고 불편한 존재가 아니라 돈도 안 되고 힘만 많이 들어가야 되는 그런 보호해야 될 만한 대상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와 똑같이 불러주시고 품에 안아주시는 하나님 나라에 초청받은 존재들이다. 주님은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용납하고 금지하지 말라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말씀합니다. 사람 취급도 당하지 못하고 예수님께로 오는 길도 다 막았던, 하나님께로 가는 길도 다 막혔던 이런 어린아이들, 장애인들, 여성들, 세리와 죄인들, 이 모든 자들이 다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놀라운 은혜가 아닐 수 없어요. 차별하지 않으시고 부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으로 우리 모두를 세워주시는 바로 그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말씀하시는 이유는 15절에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알 수 있습니다. 왜 어린아이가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존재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어린아이가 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천국을 받아들이는 자만이 천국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여기서 받든다라고 하는 표현이 매우 중요한데 받아들인다라는 뜻입니다. 기쁘게 받는다. 선물을 우리 어린아이들이 방금 전에 받는 것처럼 그 선물을 받아들인다, 환영한다, 영접한다, 수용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를 천국의 주인공으로 삼아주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그저 순수하고 깨끗해서 무오하거나 무죄한 존재가 아닙니다. 어린아이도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는 것이죠. 그런데 어린아이의 어떤 면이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 되게 하느냐? 어린아이는 있는 모습 그대로 곧이곧대로 수용합니다. 어린아이와 정반대에 있었던 사람들이 바리새인입니다. 여러분, 바리새인에게만 주님이 말씀을 전하지 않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 초청하지 않은 게 아니에요. 다 똑같이 씨를 뿌리고 천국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에 초청했죠. 그런데 어린아이는 스폰지처럼 그 말씀을 쫙 받아들입니다. 있는 것 그대로 곧이곧대로 받아들입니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마음, 이 수용하는 마음, 이것을 주님은 천국 백성의 주인공 되는 특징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용납해라, 수용해라, 받아들여라 하는 말씀과 어린아이가 천국에 들어가는 받아들이는 모습이 똑같은 단어로 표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린아이 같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곧이곧대로 믿고 수용하는 그 사람이 천국에도 그대로 용납된다, 그대로 수용된다, 그대로 받아들여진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놀라운 복음입니다. 바리새인은 자신의 생각, 자신의 믿음, 자신의 신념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튕겨내기도 합니다. 자기 생각, 자기 경험, 자기 뜻대로 판단합니다. 재단합니다. 천국을, 하나님 나라를 어린아이처럼 수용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오늘 우리를 향한 주님의 메시지가 있는 것이죠. 성경을 좀 읽었다고, 신앙생활 조금 했다고, 연수가 좀 올랐다고, 처음 믿는 자들은 에이, 이거 뭘 알아, 어린이처럼 무시하면서, 정작 나는 바리새인처럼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천국의 초청을 받을 때 내 생각대로, 내 신념대로, 내 판단대로, 내 편견으로 가득하여서 하나님의 말씀도 마음대로 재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도 에이, 그건 아닌데요, 그건 아닌데요. 하나님과 기도하고 대화할 때도 에이, 그건 아니죠. 여러분, 우리가 바리새인처럼 수용하지 못하는 마음이 될 때 그도 하나님 나라에 용납되지 못한다, 수용되지 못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그저 어린아이들만 높여 세워준 것만이 아니라 이 어린아이들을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우리가 어린아이처럼 천국을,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않으면, 수용하지 않으면 우리도 그 천국에 수용되지 못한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믿음은 받아들이는 것이죠. 수용하는 겁니다. 영접하는 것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이죠.
여러분, 어린아이의 이 특징 그대로 받아들이는 모습이 제가 최근에 보니까 어떤 이 한 2살쯤 되는 어린 아이가 사투리를 그렇게 잘 써요. 아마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배운 거겠죠. 짧은 영상이니까 한번 잠깐 보시죠. 예. 이게 뭐 일본 말인지 무슨 방언인지 보통 못 알아들으시는 분도 계신 표정입니다만, 예, 이 내 자녀가 아니더라도 우리 어린아이의 이 모습이 참 귀엽고 이쁘지 않습니까? 너무 어린아이인데 사투리를 저렇게 잘해. 어떻게 배운 겁니까? 엄마 아빠한테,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그냥 보고 배운 거죠. 그냥 스폰지처럼 쏙쏙 빨아들여서 그대로 나오는 거죠. 여러분, 아이들의 이러한 모습이 하나님 말씀, 주님의 그 초청하심, 하나님 나라의 그 복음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이 마음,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우리는 얼마나 이 어린아이의 모습에서 멀어져 있는지, 점점 어른이 되면서 이 어린아이를 우리 주님께서 축복하신 이 천국을 그대로 수용하는 그 믿음이 우리는 얼마나 더 온전해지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하는 것이죠.
지난 주일은 부활주일인데 우리가 부활주일 때문에 다 잊고 지내는 중요한 날이기도 합니다. 4월 20일은 장애인의 날이죠. 1981년에 우리 장애인의 날을 국가가 제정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재활의 날이라고 불렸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많이 이 장애에 대한 인식이 개선되고 달라졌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이 장애를 가지고 있는 자녀나 그 부모님을 부양하고 있는 가족들은 매우 힘들고 어려운 그 돌봄의 삶을 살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가 사실은 이제 우리의 부모님, 우리의 자녀들 돌보면서 함께 힘을 모아야 되는 그런 때입니다. 2024년 말 복지부의 통계에 따르면 등록된 장애인이 우리나라 인구의 약 5.1% 정도 됩니다. 그런데 등록되지 않은 장애인도 사실 굉장히 많이 있을 겁니다. 연령을 보면 주의해야 할 점이 60대가 가장 높아요. 23.6%, 70대는 22%, 80대가 17.5%, 대부분 6, 7, 80대입니다. 이건 무슨 의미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나는 장애가 없다, 비장애로 살아간다, 정상인, 일반인 이런 말은 틀린 용어입니다. 장애가 없는 상태인 것이지 아직 장애가 오지 않은 상태지 우리는 모두 다 잠재적 장애인이라는 뜻입니다. 장애의 분류를 보면 6등급까지 나눠서 했는데 이제는 그게 다 없어졌어요. 2019년부터 다 개정이 됐습니다. 똑같은 3등급이라도 어떤 분은 자립해서 살아갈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아예 도움의 손길을 철저히 필요한 분도 있어요. 그래서 이 숫자로 등급을 나누지 않고 생활이 가능한가 그렇지 못한가 여부를 따져서 심한 장애, 심하지 않은 장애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여기 몇 가지 유형이 있죠. 지체장애, 시각장애, 0.1 이하 이렇게 또 기준이 있고요. 청각장애, 60데시벨 이하로 떨어지면 이제 청각장애 분류 속합니다. 언어장애, 자폐, 지적장애, 그리고 정신장애, 조현병이나 조울증 같은 굉장히 많이 다양한 이 정신장애들도 너무너무 많아지고 있죠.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우리는 이제 지체장애가 옵니다. 시력이 점점 약해지죠. 청력이 점점 약해집니다. 언어도 점점 어눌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결국 나이가 들어가면서 장애를 다 겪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장애인을 대할 때 편견이나 차별이나 무시하거나 냉담해서는 안 되는 일이죠. 우리 모두가 걸어갈 길이고 우리 모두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2005년에 이 자폐를 가진 배형진 군의 실화를 영화로 담은 이 마라톤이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이 극중에 초원이라고 나왔던 이 조승우 배우가 연기했죠. 이 실제 주인공인 배형진 군은 2001년에 춘천 마라톤 대회에 나가서 비장애를 가진 사람도 이 서브 3라고 하는 3시간 이내에 그 42.195km를 완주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해내요. 그러니까 자폐아로 판정받고 엄마가 평생 이 아이를 돌보면서 잘하는 부분, 재밌어하고 좋아하는 부분을 찾아냈죠. 그건 달리기였어요. 그래서 맨날 그 영화를 보면 이런 유명한 대사가 나오죠. 초원이 다리는 100만 불짜리 다리. 야, 네가 조금 장애를 갖고 있지만 불편하지만 그러나 너 다리, 너 이 몸은 정말 건강한 거야. 넌 이걸로 뭐든지 할 수 있어. 엄마가 이렇게 긍정의 언어로, 긍정의 마음으로 계속 할 수 있는 것들을, 자신감을 북돋아 준 거죠. 좋은 선생님도 찾았습니다. 열심히 훈련했습니다. 어려움도 있었지만 열심히 달렸습니다. 연기를 했던 조승우 배우에게 너무 연기를 잘했어요. 그 자폐아들과 생활하고 연구하고 이렇게 하면서 너무 연기를 잘했어요. 그러니 그 영화가 흥행이 성공한 다음에 많은 기자들이 이렇게 요청했다는 겁니다. 그 자폐아 연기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힘들지 않으셨습니까? 자폐아처럼 한번 좀 포즈 좀 취해주세요. 너무나 쉽게 기자들이 이렇게 요구했다는 겁니다. 그때마다 조승우 씨는 상식도 없고 예의도 아닌 것이라고 절대로 그런 포즈를 취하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이후에 인터뷰를 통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영화의 실제 모델인 배형진 군이나 다른 자폐아 친구들을 많이 만나보면서 저는 자폐아는 자개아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폐, 스스로 닫아놓고 세상과 단절하고 자기만의 세계에 갇혀 있다. 그래서 자폐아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는 겁니다. 내가 실제로 만나보고 경험했던 이 친구들은 오히려 세상이 그들을 향해 닫아놓고 사람들의 편견이 그들을 향해 닫아놓았을 뿐 그들은 자개야 열려있는 인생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들도 꿈이 있고 소망이 있고 잘할 수 있는 것이 있고 세상을 향해, 우리 하나님을 향해, 주님을 향해 활짝 열려있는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2018년쯤 되어서 한참 지난 다음에 이 배형진 군이 어떻게 살고 있나 이렇게 찾아봤더니 어느 카페에 취직을 하고 이제 바리스타로 독립을 해서 이렇게 머리도 조금 벗겨진 모습으로 살고 있었어요. 엄마의 손을 붙잡고 100만 불짜리 다리로 세상을 향해 그 편견과 차별을 다 뛰어넘어 주님을 향해, 세상을 향해 열려있는 존재로 그렇게 살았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건 너희들이 막고 있느냐? 믿음이라는 이름으로, 편견이라는 이름으로, 율법이라는 이름으로, 종교라는 이름으로 막고 있느냐? 다 허물어뜨려라. 다 내게로 오게 하라. 예수께로 나오면, 하나님께로 나오면, 주님께로 나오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새롭게 될 것이다. 이런 자들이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다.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이라면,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영접하셨다면 하나님 나라의 천국에 수용되는, 천국에서 영접되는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 자녀들을 우리 주님이 하신 것처럼 안아주시고 안수하시고 축복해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 자녀들 하나도 지나지 마시고 안아주십시오. 주일이라도 주님 품에 안겨 안식해라. 주님이 원래 말씀하신 대로 아이들도 피곤하고 고단하거든요. 여기서 주님의 품에 안겨 좀 쉬어라, 안식해라. 또 안수한다는 건 무슨 뜻입니까? 기도해 주신다는 뜻이죠. 능력을 부어주시는 것이죠. 성령의 충만한 임재를 뜻하는 것입니다. 안아주시고 안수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우리 주님처럼 장애인들도 어린아이들도 안아주시고 안수하시고 축복해 주셔서 우리 복된교회 어울림의 자폐들이, 장애인들이 함께 일하고 함께 어우러질 수 있는 그 정도의 교회, 주님이 내게 오는 걸 막지 말라 하신 대로 다 그 장애와 차별을 철폐하고 누구든지 오라 문턱을 낮출 수 있는 교회, 나 같은 죄인을 용납해 주신 주님의 품에 우리 모든 사람들도 안길 수 있는 우리 복된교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